이제 선생님의 경험에 비추어 봤을 때 귀농을 하시는 분들한테 혹시 해주고 싶은 지금 생각나는 이야기 있으세요?
어떤 사람들이 귀농해서 성공했다 하더라. 실패했는데 나는 뭐 괜찮을 거야. 단순 그런 생각을 가지고 들어오면은 10중 8구 실패할 가능성이 많고.
음,
요즘 TV나 이런 데 보면은 귀농해가 성공한 사례들 많이 띄우잖아요. 억대농부.
음,
그 억대농부 그냥 나오는 억대농부 아니거든요.
음. 그럼 그 이제 그런 언론에 공개되는 에피소드 같은 거는 좀 과장이 있다고 보시는 거예요? 아니면 특수한 사례라고 보시는 거예요?
특별한 경우들이죠. 크게 성공했다는 그런 사람들은 모두 다 그러면은 누구나 다 안 하겠어요.
음, 음,
그리고 건강해야 되고,
음,
일단 귀농해서 하려면은 내 몸이 건강해서 받쳐주지 않으면은 힘들어요. 아무도 대신해 줄 수 없으니까.
음,
제가 많이 아팠거든요.
음,
그래가지고 많이 힘들었는데 조금 이제 한 10년 가까이 지나니까 조금 자리 잡을 것 같아요.
음.
한 5년 정도, 귀농한 지 5년 정도 지나가지고 많이 아팠었는데,
귀농하시고 나서 그 이유가 뭐예요?
예, 간이 안 좋아가지고, 예, 그렇죠.
아, 그 이제 개인적으로 원래 신체적으로 안 좋으셨나요?
예. 그러니까 그게 받침이 안 되면은 무너지는 거죠.
음, 음,
그렇다고 하면 누가 대신에 해줄 수 있는 사람이, 집사람이, 아내가 그걸 딱 받쳐줄 수 있으면은 되는데, 못 받쳐주면은
음, 음,
끝나는 거죠.
음,
그렇게 돼요.
음. 그 처음에 귀농하실 때 어떤 마음으로 귀농을 하셨어요?
저는 시골에서 태어났기 때문에, 태어나서 자랐기 때문에,
음,
제가 고등학교 때 집에 토지만 좀 있었으면 저는 농업계 고등학교를 진학을 했을 건데, 워낙 못 살다 보니까 공업계로 진학을 했거든요.
음, 음,
그래서 항상 늘 저는 이 농촌 생활이 머릿속에 떠나지를 안 하고 있었기 때문에 지금도 뭐 친구들은 야, 니 그 힘들게 하지 말고 다시 도시로 돌아와라 하지만은 저는 그런 생각 전혀 없거든.
음, 음. 왜 농촌 생활에 대한 만족이 있으세요?
일단 제가 좋아해요, 농사를.
음.
예, 좋아하고.
농사를 좋아하신다. 아니면 농촌 생활이 좋아요? 아니면 자연이 좋아요? 그 몇 가지 이유가 있을 거 아니에요.
일단 농사를 짓고 한다는 건 내가 정년이 없잖아요.
음,
내가 움직일 수 있는 건강이 허락되는 때까지는 내가 움직일 수 있으면서 내 일을 할 수 있으니까 그게 좋거든요.
음,
지금도 건강이 안 좋지만은 뭐 날씨가 안 좋고 이러면은 집에 있잖아요. 한 며칠 장마철이 있으면은 몸에 안 좋지만은 뭐 날씨 잠깐 개일 동안 개일 때 과수원에 나가 움직이면은 몸이 훨씬 좋아지거든요.
음,
그런 게 저는 많이 느껴요.
음,
그런 것 때문에 이제 저는 아마 시골을 못 떠날 거예요.
음. 그러니까 자기 신체 리듬에 딱 맞추어서 이렇게 생활할 수 있는 그런 조건은 되는 거네요.
네, 그렇죠. 네.
농촌 생활이.
그러니까 지금 이 나이에 어디 가서 새로운 거 취직할 수도 없는 거, 안 되는 거고, 새로운 일을 시작하려면 많이 힘들잖아요.
음, 음. 또 어떤 사람은 그 농촌 생활을 할 때 좀 두려움이 농사 일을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되는지 농촌 귀농을 하고 싶어도 좀 그런 두려움이 기본적으로 막연한 두려움이 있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어떤 식으로 시작을 해야 되나요?
일단은 가장 자기가 어디서 가겠다고 먼저 정해놓기보다는 먼저 시골에 요즘 보면은 그 뭐 한 달 살이 하는 그런 프로그램도 많이 있고 하니까 그런 데 가서 한번 체험을 해보고, 그 다음에 그 동네를 한번 알아보고 들어가야 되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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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내가 여기서 귀농을 하겠다 해서 땅에 투자를 하고 집을 사놓고 거기 들어갔는데 거기 사는 사람들하고 내하고 맞지 않으면은 거기 살 수가 없잖아요.
음, 음,
새로운 동네에 가서 사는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먼저 그 동네 가서 살아보고
음, 음,
좋으면은 그때 땅을 사는 것도 늦지 않다.
음,
그러니까 먼저 내가 귀농을 해야 되겠으니까 어디에 돈이 있으니까 거기에 땅을 투자를 해서 땅을 사고 집을 사고 짓고 이래 보면은
음,
그때는 늦거든요.
음,
투자했는 거 뭐 어떻게 본전 못 건지고 빠져나가셔야 될 수도 있고 그러니까
음, 그러니까 미리 이제 그 마을에 가서 생활을 해보고 경험하고 사람들 만나고 환경도 파악하는 게 중요하다 이렇게 보시는 거네요.
그렇죠. 예. 예. 그렇죠. 예. 그러니까 그 동네 이장이나 반장, 그 동네 유지 어른들, 그런 분들 꼭 지나가면서 음료수 하나 사들고 경로당 이런 데 가서 뭐 이렇게 이렇게 제가 한번 다녀봅니다 하면서 해주고 얘기하면은 의외로 쉽게 이 마음이 열리는 경우도 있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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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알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농사, 예를 들면 청송 같은 경우는 이제 과수 농사가 주로 있으니까 어느 정도 품목이 좀 정해져 있는 그런 경향이 있잖아요. 이제 개인적으로는 어떻게 생각하세요? 그런 지역으로 정해져 있는 곳으로 들어가는 게 좋은지 귀농을 할 때 아니면 그렇게 완전히 정해지지 않고 자기가 자기 나름대로의 그 품목을 만들어서 하는 방식도 있을 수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어떤 뭐
네. 저는 청송에 들어가면은 사과 농사를 지어야 되고,
음,
뭐 영천을 가면은 포도 농사를 지어야 되고, 예를 들면은 왜 그러냐면은 영천 가서 딸기 농사를 지면은 내 혼자서 그걸 다 팔아야 돼요.
음,
누가 대신 다 파는데 도와줄 사람도 없고, 처음부터 기술부터서 판로까지 다 개척을 다 해야 되거든요.
음,
농사는 지어만 되는 게 아니고 경영까지 해야 되는 게 농사거든요.
음, 음, 음,
보통 사람들은 농사 가면 농사만 잘 지으면 되는 줄 아는, 잘 지도 못 팔면은 끝이잖아요.
음.
네.
그러니까 경영이라는 말은 그쪽에 그 저기 농사 관련된 네트워크를 활용할 수 있는 그런 지역으로 가서 그 품목을 하는 게 낫다.
그렇죠. 그렇죠. 기술도 같이 공유가 되고, 그 다음에 판로라든지 이런 부분도 다 같이 저게 되기 때문에, 그래서 내가 그 음식을 아주 잘한다 해가지고 도시의 시내 한가운데 음식점 하나 내놓으면 거기에 사람들이 얼마나 올까요?
음, 음, 음,
주변에 이웃 사람들밖에 안 올 거잖아요. 근데 경쟁은 되지만은 먹거리 그 골목이나 이런 데 가서 하면은 지나가던 사람도 와서 먹을 수 있고, 그러기 때문에 다들 어떤 업종이 모여있는, 그리고 그 특화된 지역이 있어. 그 지역으로 들어가면은 그 특화된 품목부터 먼저 시작을 하고, 그 다음에 자리를 잡고 나면은 내가 다른 거 해보고 싶다 그러면은 그때 도전해보는 거.
음, 음, 음.
예.
음, 좋은 말씀이네요. 그러면 농촌 생활을 하시면서 지금 만족하시는 부분은 뭐예요? 농촌 생활하면서 이런 부분은 내가 정말 만족스럽다 하시는 부분이 있으면 한번 말씀해 주시겠어요?
구속되지 않는 거.
음, 어떤 부분에서 구속되지 않나요?
모든 게 뭐 직장생활 하거나 장사를 하게 되면은 9시 문 열어야 되면은 꼭 열어야 되잖아요.
음,
그래서 음식점을 뭐 장사를 하는데 9시 문 열어야 되는데 12시에 열면은 저 사람 저 배불렀나 보다 라고 할 수 있는데 시골에서는 뭐 꼭 그렇지는 않거든요.
음,
내가 뭐 오늘 급하면은 오전에 뭐 다른 데 가서 볼일도 좀 보고 오후에 내가 일을 할 수도 있고 그런 부분들은
음. 상대적으로 좀 자유로운 부분이 있네요.
자유로운 부분이 많죠.
음,
대신에 이제 농번기 되면은 그때는 좀 구속되는 부분이 있지만은 전체적인 걸 볼 때는 좀 많이 프리한 편이죠.
아, 아, 네. 알겠습니다. 그 대체로 농촌 생활에 만족을 하시는 거네요.
저는 만족하는데 우리 집사람은 조금 불만이 있죠.
어떤 점에서 부인 되시는 분은 불만이 있습니까?
취미가 좀 안 된 것 같아요.
음, 그 사람들 만나고 싶은 그런 욕구 때문인가요?
그렇죠. 그런 건 많죠. 그런 게 좀 많이 있고.
음, 음. 그것도 사실 잘 조율해서 들어오긴 해야 될 것 같아요.
그렇겠죠.
음.
근데 그 가족이 배우자가 안 돼 하는데 나는 갈래 해가지고 들어왔다가는 혼자서 농사를 짓는 수가 <laughs> 있어요.
<laughs> 아, 예.
예.
알겠습니다.
반드시 그 부분은 이거 이제 배우자하고 같이 동의를 얻어야 되고, 어떤 경우는 보면 배우자가 먼저, 남자는 아직까지 직장 생활하고 있고 배우자가 먼저 들어와서 자리 잡는 경우도 있어요.
어, 아, 동의를 얻고 합의를 해야 한다. 음,
그래 놓고 나중에 남자는 나중에 들어와 같이 합류해서 농사 짓는 경우도 주변에 들어 있어요.
음, 그렇구나. 하여튼. 그러면, 행복하게 삶을 산다는 게 뭔지 평소에 좀 생각해 보신 거 있으시면 말씀해 주시겠어요? 행복한 삶이란 뭐라고 생각하세요?
행복하다는 거는 내가 불편하지만 않으면 되는 거 아닌가요?
음, 어떤 게 불편하지 않아야 된다고 생각하세요?
제약사항이 크게 없고 짜증나는 일이 없으면 되는 거지 뭐.
그런 이제 도시생활, 뭐 직장생활 하실 때보다는 그런 구속되는 거라든지 짜증나는 일을, 불편한 일들이 좀 덜한가요? 여기서?
사람 때문에 받는 스트레스는 훨씬 덜하죠.
음,
사람 때문에 뭐 원래 직장생활 하기나 아니면은 장사를 하더라도 다 사람하고 이렇게, 물론 귀농해서 농사를 짓는 것도 사람하고 얽히는 거지만은 그래도 농사는 사람을, 저 사람이 싫으면 안 만나면 되거든. 근데 장사를 하거나 뭐 직장생활 하는 거는 그렇지 않잖아요. 싫어도 그 사람을 만나야 되는 게 직장생활이고 사업이고 그렇잖아요. 뭐 그하고는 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상대적으로 이제 그 불편함이나 그런 거추장스러운 게 덜하다고 생각하시고 그게 이제 행복하다는 마음으로 이어지는 거네요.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그럼 마지막으로 다시 이제 돌아와서 귀농을 하고 싶어 하시는 분들이 40대나 50, 특히 50대가 조금 있을 것 같은데 그런 분들한테 마지막으로 해 주실 부분 한 번만 더 짚어주시겠어요?
들어오기 전에 멘토를 잘 정해야 돼.
음,
멘토가 좋으면은 쉽다 보다는 좀 수월하겠죠.
음, 멘토를 찾는 방법은 아까 조금 말씀하시긴 하셨는데 멘토를 이렇게 사실 만나러 가야 되는데 찾아야 되잖아요.
많이 수월하죠. 예.
들어 귀농을 하려고 하는 사람은 이제 어떤 방식을 추천하세요?
일단 내가 어느 지역을 생각하고 있으면은 그 지역에 농업기술센터를 찾아가 보는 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
음, 음,
가서 가면은 그 지역의 뭐 업종이라든지 뭐 농업에 관련된 부분들을 잘 설명해 줄 수 있는 데가 농업기술센터거든요.
음, 음,
그쪽에 가서 뭐 기술지도과나 이런 데 가서 한번 상의를 해보면은 많은 도움을 얻을 거예요.
음, 음, 음. 그 상담을 받아보는 게 좋겠다.
예, 그렇죠.
네, 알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